저 하나로 인해서 제가 다니고 있는 학교가 다 셧다운 된다는 게 참. 어, 안녕하세요. 니스부부의 스입니다. 제가 지금 운전을 혼자 하고 있는데, 근데 제가 급하게 이거를 킨 이유는 어, 지금 저는 코로나 테스트를 받으러 갑니다. 어떻게 아픈 건 아니고 목이 좀 칼칼했는데 이게 오늘 가면 갈수록 지금 말하는 것도 조금 아플 정도로, 아프다기보다 이렇게 목이 메일 정도로 계속 말하고 애들이랑 그거 하다 보니까, 일을 하다 보니까 어, 심해진 것 같은데, 학교 측에서는 일단 혹시 모르니까 테스트를 해보라고 해서 지금 가는데, 혹시라도 양성 반응이 나오면 글쎄요, 조금 겁나네요. 그 뭐 사실 걸리는 것도 겁나지만 제가 더 떨리는 건 저 하나로 인해서 이제 저희 제가 다니고 있는 학교가 다 셧다운 된다는 게 참. 일단 멜번 같은 경우는 쇼핑센터, 미국으로 치시면 미국 드라마나 이런 거 보시면 몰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큰 쇼핑센터에 거기 주차장을 이제 드라이브스루 그 testing장으로 만들었어요. 역시 저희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에서 먼저 낸 아이디어 드라이브스루 testing, 음, 그거를 호주도 받아서 실행하고 있습니다. 아우, 떨려나. 얘가 다 달라요. 목에 이렇게 넣어서 샘플을 뺀다는 사람도 있고, 어, 그 코에 넣어서 뺀다는 선생님도 있었는데, 글쎄요, 뭐가 뭔지 저 잘 모르겠고 떨리네요. 네, 저는 이제 여기 채드스톤 쇼핑센터로 왔어요. 어, 들어보셨을 수 있어요. 제가 알기로 이쪽에서 어, 뭐라 해야 되지? Southern Hemisphere? 그 거기에서 가장 큰 쇼핑센터로 알고 있거든요. COVID testing. 자, 여기 보면은 COVID testing이라고 써져 있어요. G'day. I'm here to get myself tested.
Yeah, do you have symptoms?
I do have a little itch in the throat, but um, my I work at a school and our school nurse just suggested I should get tested.
Yeah. Yeah. How come you're recording?
Sorry. Um, just wanted to film the whole experience. I've never done it.
Oh, okay.
Is that all right, by the way?
Unfortunately, it says on there we're not allowed to film.
Right, not even myself.
Sorry, guys.
That's all right.
<laughs> um, yeah, you go ahead.
<laughs> All right, no worries. I'll stop there now. 아, 너무 아프다. 아까 보셨듯이 여기에서 촬영 안 된다고 해서 차, 테스트하는 거는 촬영 못 했는데, 어, 어, 일단 들어가면은 첫 번째 닥터가 와가지고 저한테 이것저것 물어봐요. 무슨 그 증상이 있었냐, 어, 뭐 그런 것들, 기본적인 것들, 저 이름이랑 뭐 연락처, 거기는 이제 거, 저희 이 운전면허증과 driver's, 아 뭐야, <laughs> 운전면허증과 driver's license, 운전면허증이랑 메디케어 카드를 확인하는데, 메디케어 카드는 이제 호주 영주권자들 혹은 시민권자들이 가지고 있는 의료보험 카드라 해야 되나? 그런 거예요. 어, 그거를 확인하고, 그 다음 두 번째 닥터한테 가서 어, 다시 한번 그런 것도 확인하고, 음, 테스트 어떻게 어떻게 할 거다, 저기 가서 하면 된다라고 하고, 세 번째한테 가서 이제 그때 테스트를 하고, 어, 면봉을 목에 한번 쑤시고요. 코에 쑤시는데 코가 굉장히 깊숙이 들어가고요. 어, 좀 한 십 초에서 이십 초 정도 거기에 냅두더라고요. 그 다음에 그걸 빼서 이제 가져가시는데 너무 아파요. 일단 최대한 기억이 생생할 때 알려드리려고 최대한 빨리 켰는데, 뭐 이제 결과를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여튼 결과는 만약에 음성이면 문자로, 그리고 양성이면 전화를 준다고 하네요. 어쨌든 월요일 전에는 연락을 꼭 줘서 학교에 다시 가도 될지 말, 안, 안 될지 그런 걸 알려준다고 하니까 일단 어, 연락 오는 대로 바로 영상 찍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여기에 보시면 멜번 Pathology 뒤에 형, 어, 한국 이름입니다. Uh, result COVID nineteen virus was not detected. If in isolation, continue isolation until advised by your doctor that no further testing required. If not in isolation, 그건 제 상황이죠. Report any subsequent symptoms to your doctor as repeat testing may be required. 한마디로 현재 저는 증상이 더 생기면은 보고해야 되는 거고, 아니면은 그냥 일상생활로 돌아가면 됩니다.
We have done more than six hundred forty-five thousand cases. We do anticipate, although
다행히도 문자가 왔어요. 음성 반응이 나왔다는 좋은 뉴스죠. 그래서 지금 제가 잠시 틀었듯이 주정부에서 어, 스테이지대로 저희 제한되어 있는 것들이 조금씩 풀리고 있었는데, 빅토리아에서 지금 한 삼 일, 사 일 동안 오십 케이스가 넘게 새로운 케이스가 나왔어요. 그래서 주정부 측에서 다시 좀 풀던 제한을 다시 그 전 stage로 돌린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오히려 제한이 더 생기는 쪽으로 가는 것 때문에 지금 이렇게 기자회견 한 걸 보고 있었는데 문자가 왔네요, 저한테. 음성이라고. 그래서 기분 좋은데 한번 윤희한테 불러서 양성 반응이라고 했을 때 어떻게 반응할지 한번 보려고 일단 비디오를 켰습니다. 자기야! 자기야! 일로 와봐.
잠시 와봐. 아, 와봐.
왜? 뭐야, 왜?
왜 와봐. 들어와봐.
나 팩해. 왜 찍는데 갑자기?
왜, 팩, 왜 팩해? 일로 와봐.
왜? 왜 못 찍는 건데? 뭔데?
아, 일단 들어와봐.
여기서 얘기해. 왜?
나 방금 전화 왔어.
누구한테?
그 어제 테스팅 안 돼서.
어?
테스팅 안 돼서.
전화 왔다고?
어.
걸, 걸리면 전화 오는 거 아니야?
어.
뻥치지 마.
양성이래.
나 봐봐. 근데 왜 찍어? 뻥이지?
네 반응 원로 찍는 거지.
뻥이네.
야.
저, 통화 기록 봐봐. 카메라 끄고.
<laughs> 일단 찍어야 될 거 아니야, 너의 반응을. 나 양성이면 너도 양성일 가능성이 되게 높은데. 너도 목 아프다 했잖아.
진짜? 아, 찍지 말고 진짜? 뻥이지?
<laughs> 아니, 아니야.
뻥이지?
뻥 아니야.
뻥이네, 이 새끼.
아이, 아이, 가지마.
<laughs> 뻥이잖아.
아이, 가지마. <laughs>
뻥이야?
어, 뻥이야. <laughs> 야, 잠시만.
어?
어디가?
꺼져.
<laughs> 안 속네. 좀 속을 줄 알았는데. 너무, 너무 많이 속여가지고 이제 안 속나봐요. 여튼 다행히도 저는 음성이고요. 그냥 감기 몸살인 걸로. 아, 목이 너무 아파. 들어와, 들어와, 롬. 아이고, 왔어. 들어와봐. 롬. <laughs> 너도 언제 소개 영상 한번 해야 된다. 여기까지 할게요. 저는 니스부에서
그지?
안녕.
안녕.